안녕하세요, 노라준카입니다. 오늘도 도로 위의 빌런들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그럼 레디 액션 스타트. 강남 을지병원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려고 일 차로에서 서행하고 있는 블박 차량입니다. 이 차로부터는 차량들이 줄지어서 서 있는데 어, 예감이 별로 안 아, 이 차량들 사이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안 좋은 예감은 틀리지가 않네요. 보시면 멀리 삼 차로에서 오토바이가 갑자기 차들 사이로 일 차로까지 들어온 건데 보험사에서는 무과실 주장할 수 있다고 했답니다. 그런데 이 오토바이 운전자가 차량 상태부터 확인해 보더니 차주님한테 한다는 소리가 보험 처리 각자 하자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한 거죠. 차량에는 운전자 포함 네 명이 타고 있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토바이 운전자가 끝까지 인정 안 하고 말이 안 통해서 결국 진단서 네 명 거 가지고 경찰서로 간다고 합니다. 아, 이 차량들 사이에서 갑툭튀는 정말 답이 없는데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이 오토바이 운전자는 차 오는지는 보네요. 본인이 잘못해서 차 박아놓고 사과도 없이 인정도 안하고 보험 처리 각자 하자는 헛소리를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가 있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부디 백 대 영 무과실의 대인 치료까지 완벽하게 잘 마무리 지어지시길 바랍니다. 강남 순환로 진입 전 끝차로에 신호대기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그리고 멀리 보행자들이 보이는데요. 지금부터 이 여성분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 가던 여성분이 계속해서 침을 뱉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번에는 지나가던 오토바이에 침을 뱉습니다. 다행히 오토바이 운전자가 알아차리지 못했는지 일단 그냥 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내려오는 거죠? 야, 야, 아. 야, 경적 소리에도 아랑곳 않고 한 번 더 뱉고 갔는데 이 삿대질인지 뭔지 모를 손가락짓을 하면서 사라졌어요. 아, 왜 이렇게 침을 뱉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사람 잘못 만났다간 진짜 큰일. 아니, 왜 또 와? 야, 야. 아니, 왜? 아, 정신이 아픈 사람이겠죠. 근데 이런 블박 차주분 같은 인성이 아니라 요즘에 또 개인 방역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한 시기인데 임자 한번 제대로 만나진 않을까 염려가 되네요. 네, 오늘도 빠지지 않는 부산 강서구 르노삼성대로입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여기 사거리 모든 방향이 얼마나 개판인 곳인지 아실 거예요. 블박 차주님이 좌회전하려고 한참을 가변 차로에서 대기 중인데요. 이거 기다리기 싫어서 옆에 보시면 여기가 직진차로인데 여기 있는 차들 지금 좌회전하려고 직진차로 막아놓고 얌체짓 하는 겁니다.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자면 옆에 서있는 좌회전 대기 차량들 쪽에 블박 차량이 서있고 이거 기다리기 싫어서 앞에 차량처럼 좌회전하겠다고 직진차로 막아놓고 나 몰라라 하는 거죠. 빵빵거려도 절대 안 비켜주는 게 여기 불법 좌회전 대기 차량들이에요. 자, 다시 돌아와서 앞에 보시면 직진차로에서 차가 안 가고 버티니까 결국 직진하려는 차량이 힘들게 차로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이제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드디어 블박 차량도 출발을 하는데요. 직진차로 막아놓고 좌회전하려던 이 얌체 차량들이 훨씬 더 빨리 가고 있죠. 이 차량들이 좌회전하면서 정상주행 중인 차량 진로를 방해하니까 신호 대기 시간이 더 늘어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여기 르노삼성대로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무법천지 사거리인지 보시려면 십이월 일일 이 영상의 마지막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개판입니다. 르노삼성대로는 도대체 언제쯤 단속을 하게 될까요? 하기는 할까요? 지금까지 무법천지 르노삼성대로였습니다. 부산 신평장림 산업단지 사거리입니다. 블박 차량 일 차로 좌회전 대기 중이고 이 차로 역시 좌회전, 삼 차로부터 이제 직진차로입니다. 그런데 와, 여기서 우회전을 해버리네요. 정지신호의 정지선 넘어서 횡단보도까지 진출하더니 이 차로 좌회전 차선에서 과감하게 사 차선 도로에서 우회전을 해버립니다. 우회전 빌런이죠. 구명치료 신고 완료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어쩜 이렇게 차들이 다 하얗죠? 정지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입니다. 잠시 후 블박 차량 뒤에서 신호 대기 중이던 흰색 스포티지 차량이 우측 차선으로 변경하더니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그렇게 가장 앞에 서서 신호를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이거 왠지 느낌이 옵니다. 잠시 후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슬금슬금 기어나가기 시작하더니 역시 아, 이렇게 급해서 컵라면 삼 분은 어떻게 기다리죠? 그냥 생라면 부셔 먹나? 좌회전 하려는 차량들이 하나 둘 들어오면서 신호 대기를 합니다. 그런데 올림픽대로로 빠지는 도로에서 잘못 진입한 택시가 지금 여길 빠져나가겠다고 후진하고 있는 아주 정신 나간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초보 운전하는 일반 차량도 아니고 택시기사가 여기서 후진을 하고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데요. 심지어 후방 영상 보시면 이미 진입로에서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후진해서 나가려면 한참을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도 저렇게 후진하겠다고 이 좁은 도로를 막아놓고 아주 민폐를 끼치고 있죠. 지나쳤으면 그냥 좀 돌아서 갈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후진할 생각을 하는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길 지나쳤다고 정상 주행 중인 차량들 길도 못 가게 막아 세워놓고 곧이곧대로 자기 길만 주장하는 이런 정신 나간 차량들 때문에 선량한 운전자들만 계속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기어 여기를 후진해서 빠져나갔는지는 모르겠지만 기사님 제발 정신 차리시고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보시는 대로 일, 이 차로의 신호대기로 차량들이 밀려있고 블박 차량이 가는 방향인 하위 차로는 뚫려 있습니다. 그렇게 정지 신호에 맞춰 직진 신호를 기다리고 드디어 신호가 바뀌어서 출발을 하는데요.
깜빡이 켜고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깜빡이도 안 켜고 그대로 버스 추월하면서 차로 변경을 하네요. 빨리 가려고 얌체짓 한 게 아니라 백 번 양보해서 길이 헷갈려 그랬다 치더라도 깜빡이 정도는 켤 수 있잖아요. 깜빡이 좀 켭시다. 전방에 버스 차선 공사로 차량 정체가 좀 있었는데 보신 것처럼 안전지대 침범해서 꿀 빨고 가는 얌체 차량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택시까지 이런 짓을 하는데요. 먼저 간 다마스 차량은 역시 예상대로 앞에서 얌체 끼어들기 하고 있습니다. 안전지대는 보행자나 차마의 안전을 위해서 있는 공간이고 응급차량 제외하고는 침범해선 절대 안 됩니다. 침범하면 십이 대 중과실이에요. 예상대로 택시 역시 꿀 빨고 가다 앞에서 끼어들기 시전하네요. 다른 차들은 바보라서 빨리 갈 줄 몰라서 안 가는 게 아닙니다. 너도 나도 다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 도로 위는 아수라장이 되겠죠. 해당 차량들 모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다고 하네요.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